안녕하십니까. 어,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송영길 후보 선거대책위원회 대변인 오기형입니다. 오늘은 어, 송영길 후보 어, 서울시민을 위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잠시 후보 모시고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송영길입니다. 이렇게 함께 저 오기형 저희 대변인, 강선우 대변인, 그리고 우리 천준호 정책본부장님, 그리고 박성준 어, 저희 비서실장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었습니다. 제가 기자회견을 읽고 나서 백불에서 배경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송영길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오늘 서울시민을 위한 부동산 정책 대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현실, 현실과 동떨어진 부동산 규제는 과감하게 혁신하고 서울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 실사구시 방안을 발표하기 위해서입니다. 저 송영길은 세금을 징벌적 수단으로 이용해 집값을 잡겠다는 생각과 과감히 결별하겠습니다. 과도한 세금 부담은 줄이고 시장을 존중하겠습니다. 합리적인 부동산 정책 대안을 제시해 집값 안정과 서민 주거 안정을 뒷받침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구체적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현행 다주택자 종부세 과세 기준을 일 세대 일 주택자 종부세와 동일하게 공시가격 십일억 원으로 상향해야 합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 공시가격 십일억 원까지 종합부동산세 비과세 대상인 반면 다주택자는 종부세 공제액이 육억 원에 불과합니다. 중저가 이 주택 소유자가 고가 일 주택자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납부하는 부작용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매년 상승하는 공시가격 등으로 서민들까지 종부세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주택자 종부세 과세 기준을 일 주택자와 동일하게 공시가격 십일억 원으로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과세 형평의 원칙에도 부합할 뿐만 아니라 과도한, 과도한 세부담을 완화하는 대안이 될 것입니다. 둘째, 억울한 종부세 문제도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일시적 이 가구, 농촌 저가주택 포함 이 주택자를 종부세 중과에서 배제해야 합니다. 정책은 디테일이 생명입니다. 종부세 세율을 강화한다는 명목으로 실소유에게까지 과도한 세부담을 물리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실수요 영역에서 존재하는 이 주택자를 구제하는 것은 실거주 정책에 부합합니다. 셋째, 재산세 부담 완화를 위해 세부담 상한 최고 세율을 백십 퍼센트로 조정하는 대책이 필요합니다.
재산세 세부담 상한이 지나치게 높아 삼 년 만에 재산세가 두 배로 증가하는 등 불합리한 조세정책이 지속돼 왔습니다. 서민 증세를 막고 예측 가능한 세금 부과를 위해, 부과를 위해 현, 현재 현행 공시가격 삼억 이하 세부담 상한은 백오 퍼센트, 삼 내지 육억 원은 백십 퍼센트, 육억 원 이상 백삼십 퍼센트를 육억 원 이하는 백오 퍼센트, 육억 원 이상은 백십 퍼센트로 조정해야 합니다. 최근에 공시가격이 급등하였으므로 올해 재산세는 작년 수준으로 부과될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신규 계약 시 임차료 상승 오 퍼센트 제한 이 년 계약을 성실하게 준수한 착한 임대인에게 보유세 부담을 줄여줘야 합니다. 임대차 삼 법 시행 이 년 차인 올해 하반기에 신규 계약 임차료가 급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계약 갱신 청구권을 사용하지 않는 신규 계약, 어, 신, 신규 계약을 할 때 계약 시 전월세 상한 오 퍼센트 이 년 계약을 준수하는 착한 임대인에게는 임대 물건의, 에, 건물에 대해 보유세를 오십 퍼센트 이상 감면하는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임대차 시장에 일시적으로 안정적 신호를 주게 되면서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임차인의 주거 안정을 위해 전월세 공제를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월세 세액 공제 기준을 공시가격 삼억 원에서 공시가 육억 원으로 확대하고 공제율도 현행 십 내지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내지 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확대해야 합니다. 전세소득 공제도 두 배 이상 높이는 방안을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현행 소득공제 한도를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으로 확대하고 공제율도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올릴 것을 촉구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과세 합리화, 임대차 시장 안정을 위한 착한 임대인 제도 등 정책 대안, 대안을 더불어민주당에게도 공식적으로 제안합니다. 지방선거 이전에 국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송영길의 부동산 정책 대안을 당론으로 채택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평생을 무주택자로 살아온 송영길만이 서울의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고 주거 양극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적임자라 생각합니다. 제가 서울시장이 되면 합리적인 정책과 세심한 대책으로 내 집 마련과 서민 주거 안정을 실현하겠습니다. 국회 과반수를 가지고 국회를 주도하고 있는 민주당과 성실한 협의를 통해 서울시민의 입장을 입법에 반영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